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제 시청자분 중에 우리 깽미님께서 요즘 바람 노가다 있나요? 필드 사냥터 중에 라고 여쭤보셨는데요. 사실 주술선수 바람의 나라에서 노가다 하는 거 제일 비효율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어, 우스갯소리로 얘기 드리는 겁니다만 알바해서 그 돈으로 현질해서 캐시를 바돈으로 파는 게 더 빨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아, 필드 사냥터에서 노가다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현 시점 가장 효율적인 필드 사냥터 노가다를 추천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알 노가다입니다. 현재 메뉴에서 거래소에서 알을 검색하면 칠만 원인데요. 이 알은 다섯 개, 나무의 정기, 불의 정기, 물의 정기, 땅의 정기, 쇠의 정기, 이렇게 다섯 개를 Shift I 조합으로 조합을 하면 되는데요. 그걸 어디에서 얻냐? 바로 요일동굴입니다. 자, 대신 해당 요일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 지금 오월 이십일 기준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은 안 나옵니다. 아무것도. <laughs> 월요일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제 화요일에 요일동굴을 오게 되면 여기에서 불의 정기가 나오거든요. 화입장캠 한번 볼게요. 보여만 드릴게요. 뭐가 제일 싸냐? 뭐가 제일 쌌지? 자, 토입장 뭐가 제일 쌌어? 뭐가 제일, 어 그래, 수입장패. 자, 수입장패 하나 살게요. 컨텐츠를 위해서. 자, 마, 만약에 오늘 수요일이다. 그럼 요일동굴에 오세요. 그래서 그래서 요일동굴에 들어가면 들어가면 이렇게 수요동굴에 몹들이 있어요. 그럼 얘네를 잡아요. 잡으면 이렇게 안 죽어. 잡다 보면 수지석도 나오긴 하지만 여기서 물의 정기가 나옵니다. 이거를 다 주워요. 환수 영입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요? 뭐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어.
한수 영입을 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 뭔 소리야. 이따 알려주고요. 하여튼 영입이고 모르겠고 해당 요일에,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이 걸리는 거라고 보면 돼요. 저처럼 이렇게 수입장패 쓰지 마시고 그냥 수요일날 여기 들어오면 들어와지거든요. 그때 그냥 계속 도는 거야. 여기 계속 돌아서 물의 전기를 구해. 얘네들 잘 안 죽는다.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해줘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안 먹는 분들도 있어요. 얘네 잡고. 잡고 안 먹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케이지에이치 일공팔 어서 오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렇게 계속 돌면 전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템창이 엄청 필요하다. 참고로 금고 열고 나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백두동을 와요. 그럼 템창이 꽉 찼겠죠? 여기에다가 물의 전기 맡아줘 합니다. 그러면 공짜로 맡아줘요. 공짜로. 공짜로 맡아주고 템 세팅을 다 해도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네요. 자동사냥 있죠? 네. 자동사냥, 레이드, 안시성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매 요일 다 했으면 다섯 개가 생겼죠. 자, 그러면 물의 전기 돌려줘, 불의 전기 돌려줘, 딴 건 없죠. 그러면 지금은 제가 안 했으니까 살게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돌아서 돌아, 아, 왜 이렇게 비싸? 삽니다, 다. 아니, 그러니까 전기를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 어? 전기를 팔아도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어, 알 팔지 말고 전기를 그냥 파세요. 어, 전기 자체를 파세요. 거래량 이백십칠이거든요? 근데 알은 삼천사백팔십칠이긴 하네. 그래서 봐서 어, 이렇게 해서 Shift I로 다섯 개의 전기를 합치면 알이 나오는데 그 알을 거래소에 올려서 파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추천 노가다. 사실 노가다 자체를 추천하진 않습니다만 굳이 물어보셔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